Our signature menu.
여기는 이제 분수함수 h가 미분 가능하도록 함수 f를 정하는 데 있어서 이제 두 단계로 나눠서 설명하는데, 우선 첫 번째 단계는요, 아래 두 가지 그래프를 정리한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럼 x n제곱분의 1의 그래프를 보게 되면요, n이 홀수일 때는 이렇게 원점 대칭인 쌍곡선, n이 짝수일 때는 y축 대칭되는 쌍곡선. 그래서 n이 홀짝에 관계없이 둘 다 x는 0, 그러니까 y축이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또 x는 0에서 불연속이 되는 함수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 x 대신에 x-a 대입한, 다시 하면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이 함수 gx는 x는 a를 점근선으로 하고 또 x는 a에서 불연속인 그런 함수입니다. 그럼 이 함수 여기에 x가 a에서 미분 불능인 함수와 fx와의 곱함수, 이게 미분 가능이 되기 위해서는 분모의 인자가 무조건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 fx는 분모를 인수로 갖는 결국 x-a n제곱 곱하기 qx가 바로 fx가 됩니다. 예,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분자를 분모로 무조건 나눠줘야 되는데, 이걸 여기서 실제 나눠주면 여기서는 y는 x 플러스 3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y는 x 플러스 3이 됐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것이 인수분해 약분됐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제 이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직선의 그래프와 동일한 게 나온 겁니다. 대신 조심해야 될 점, 바로 분모가 0이 되는 거 제외죠. 그래서 분모가 0이 되는 거 제외, 이 부분을 그래프에 표현하면 결국 x가 2인 점, 이 점이 구멍 뚫린 이런 불연속이 됩니다. 그럼 이 부분을 이제 대응표로 다시 설명해 볼게요. 그럼 대응표로 보게 되면 우선 약분된 함수, 이렇게 1차 함수 y는 x 플러스 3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인수분해한 함수, 여기 분수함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분수함수에서 다시 x에 2를 대입한 거 대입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x가 2에서 취할 수 없다. 이거 구멍 뚫린 건 동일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2를 뺀 나머지 점들 어느 것도 상관없는데 여기서 그냥 4만 하나 대입해 볼게요. 그럼 여기 x에 4를 대입하면 결국 4 마이너스 2라는 게 이 계산하면 2인데 이 부분은 어떤 수를 다른 어떤 걸 대입해도 항상 같은 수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가 이제 항상 약분이 되는 거죠. 그 얘기는 여기 x 플러스 3에 대입한 거, 다시 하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과 동일한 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x의 2인 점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 직선 위에 있는 점과 동일한 게 나온다. 그럼 이 부분을 이용해서 다시 여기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두 번째 여기 있는 그래프를 인수분해해서 약분하게 되면 여기 y는 x, x 플러스 3이 되고요. 그럼 여기서는 또 x는 2를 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이제 이 그래프, 이건 포물선이죠. 마이너스 3과 0을 x절편으로 하는 아래로 볼록되는 포물선인데 이 포물선에서 x가 2에서 구멍난 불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약분되는 분수함수는 이렇게 구멍 뚫린 불연속 함수가 됩니다. 그럼 이걸 이용해서 여기 있는 이제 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우선 여기 함수 f, 이게 미분 가능하려면 이 함수 fx는 분모를 인수로 하는 그런 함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x-a의 n제곱 qx라고 그랬고요. 그럼 이것을 이 fx에 대입해 봤어요. 그럼 대입하게 되면 이 함수 h는 이제 이거 약분이 되고요. 그래서 이 h는 qx의 그래프와 동일하고, 그런데 이 qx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는 a에서 구멍 뚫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qx 그래프에서 x는 a에서 불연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미분 가능하려면 그 점에서 연속이 돼야 되겠다는 것이 이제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qx는 x는 a에서 연속이 되게끔 값을 구하면 되고요. 또 문제에 따라서 또 다른 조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함수 qx가 x는 a에서 연속이 되도록 값을 구하면 됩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2인 3차 함수 fx에 대하여 gx는 x가 0일 때와 0이 아닐 때로 구분해서 정의되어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 다시 하면 연립해서 푸는 그런 형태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이 gx가 x가 0에서 미분 가능일 때, 그러니까 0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할 때 f3의 값 구하라. 결국 fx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 미분 가능의 문제니까 당연히 미분 가능의 정의, 미분계수 존재로 또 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선 곱함수로 먼저 볼게요. 그럼 곱함수라는 것은 여기서 x제곱분의 1이라고 하는 x가 0에서 미분 불능인 함수와 그 다음 미분 가능인 함수, 이 두 함수의 곱함수가 바로 미분 가능이 되려면 이 fx는 분모 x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고, 그래서 fx는 x제곱을 인수로 갖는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
이때 여기서 qx를 구하는 데 있어서 여기 문제 조건에 3차 함수 대신 또 최고차항 계수가 2, 그러면 qx는 1차식인데 그 1차식이 결국은 2x로 시작해야 되고 그 대신 상수는 a로 놔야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을 주어진 함수에 대입하면 이제 a 값 구하는 데 있어서 fx 대입하면 x제곱 약분되고 2x 플러스 a가 되고요. 그러면 이 약분된 함수 이것은 분명히 불연속, 어디서? X가 0에서 불연속이죠. 근데 식에서도 주어졌어요. x가 0이 아니다 라고. 그 다음에 x가 0일 때는 1. 그럼 이제 이때 a 값 어떻게 구하느냐? 이 qx 부분은 바로 x가 0에서 연속이 되도록 한다. 다시 이것을 이제 그래프로 보게 되면 이 gx의 그래프는 이 직선의 그래프를 따르고요. 대신 구멍 뚫린 불연속 x가 0에서. 근데 그 0에서 1 여기 채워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연속이 돼야 된다. 따라서 여기 위에 0 대입한 a와 여기 0 대입한 1 같다. 그래서 a는 1이 됐고요. 그래서 결국 이제 fx는 마무리 치면 fx는 x제곱 2x 플러스 여기 1입니다. 그럼 이제 f3은 9 곱하기 7 해서 63이 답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곱함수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 이제 미분 가능의 정의, 미분계수 존재로 풀어도 되는데, 그럼 이제 미분계수 존재, 그럼 미분계수를 정의로 표현한 다음에 그리고 실제 극한을 구하면, 그런 다음 여기서 대부분 이제 0보다 클 때 작을 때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0보다 클 때 작을 때 아니에요. 0보다 크든 작든 함수는 동일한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이때 극한을 구해보면 분모의 극한 0이에요. 그럼 분자의 극한도 0이 돼야 되겠다. 그럼 극한값 존재하려면 0분의 0꼴이 돼야 되겠고, 그러려면 이제 c는 0이다. 그래서 하나씩 해보면 결국은 분모의 차수 3차와 분자의 차수가 같아야 되겠고요. 다시 하면 나머지는 다 0이 돼야 되죠. 그래서 나머지란 것은 여기 a-1이 0이 돼야 되고 b가 0이고 c가 0. 그래서 a는 1, b는 0, c는 0. 그래서 결국 fx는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fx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3차 함수 fx와 x가 4일 때와 4가 아닐 때로 주어진 함수 gx, 이 두 함수의 곱함수 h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이고, 또 x가 4에서의 미분계수가 6일 때 f0의 값, 결국 fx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먼저 함수 h를 표현하면 이 두 함수의 곱함수, 그래서 이거 함수 gx에 x가 4가 아닐 때 fx 곱한, 그러니까 x-4분의 fx, x가 4일 때는 2fx가 되고요. 그럼 이것이 이 곱함수가 미분 가능. 그럼 미분 가능이면 결국은 이 함수 fx는 x-4를 인수로 가져야 돼서 결국 함수 fx는 x-4 곱하기 qx. 근데 이때 fx 3차 함수이므로 여기는 2차. 그럼 2차 실금인데 최고차 계수 1 맞추기 위해서 이건 x제곱. 그럼 그 다음은 이제 ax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이것을 여기 주어진 함수에 이제 대입하면 결국 함수 h 다시 쓰면 x-4 약분돼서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게 qx가 되는 이것은 x가 4에서 분명히 구멍 뚫린 불연속이 되는 거고, 그 다음 x가 4일 때는 결국 여기다가 이거는 점이에요. x가 4라는 하나의 점이니까 이거 f4, 그럼 이 f4, f4가 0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0이 됩니다. 그럼 이 부분을 다시 그래프로 표현하면 분명히 qx라는 것은 이런 포물선인데 대신 x가 4인 점에서 구멍 뚫렸다. 그리고 그 4,0을 여기 채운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제 a와 b를 구하는데 여기 채우는 거 연속을 이용하면 되죠. 연속하면, 그러니까 4 대입하면 16 플러스 4a 플러스 b는 0. 그럼 이 조건 하나만 가지고는 a와 b를 못 구해서 또 하나의 조건을 그래서 주어진 거예요. X가 4에서의 미분계수 6. 그럼 미분하는데 결국은 이 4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미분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미분한 거 2x 플러스 a인데 이 도함수에다가 4 대입한, 그러니까 8 플러스 a는 6. 그래서 이 두 개를 연립하면 결국 a와 b가 나옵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8. 그래서 fx 다시 쓰면 x-4 곱하기 x제곱, 그럼 ax에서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8. 여기서 요구한 답 f0의 값은 그래서 32가 됩니다.